네, 샬롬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수련회에 시작하는 아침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침 말씀은, 아침 모임은 계속됩니다. 네, 저희 같이 묵상하고 다 교회에서 만났으면 좋겠어요. 자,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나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특별히 수련회 첫날인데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바꾸는, 또 수련회의 풍성한 은혜를 부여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은 7월 29일 금요일 본문입니다. 7월 29일 금요일 본문, 매일성경 큐티책 7월 29일 금요일 본문 시편 89편 1에서 18절, 시편 89편 1에서 18절 말씀 20분 동안 묵상하시고 20분 뒤에 같이 나누면 좋겠어요. 시편 89편 1절에서 18절입니다.
네, 여러분 20분이 되었습니다. 우리 같이 묵상한 것을 나눠보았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89편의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가 오늘은 다윗인데 하나님을 1절부터 17절까지 계속해서 찬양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고 주의 성실하심을 알게 하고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며 성실하심 하늘을 견고하고 주께서 나에게 나의 언약을 맺으시며 내 왕위를 세우시겠다 하셨다. 여호와의 일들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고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도 찬양할 것이고 하나님과 비교할 자도 없고 하나님과 같은 능력 있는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주의 성실하심이 하늘을 주를 둘렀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다와 파도를 다스리시고 파도가 일어날 때 잔잔하게 하시고 주께서 라합을 죽임, 이 라합은 애굽을 이야기해요. 주께서 애굽을 죽임자 같이 깨뜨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발로 덮으시고 하늘도 주의 것이고 땅도 주의 것이고 이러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런데 이제 그 뒤에 보면 17, 18절에 보면, 특별히 18절을 보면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한 이후에 무엇을 고백하냐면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속하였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17절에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질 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해요. 즉 다윗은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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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는데 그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뭐를 고백하냐면 우리 하나님 이런 분이야. 이렇게 위대하시고 능력 있으시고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위대한 분이야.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야. 그래서 우리의 뿔이 높아지고 우리의 방패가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와께 속하였어 라고 고백한다는 거예요. 즉 이것이 어떤 의미예요? 나의 정체성, 우리 공동체의 정체성을 나의 어떠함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에서 찾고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나의 정체성으로 부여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돼요. 그쵸? 앞에서 계속 하나님 위대하시고 성실하시고 거룩하시고 그 누구도 비교할 수 없고 성실히 주의 보좌를 둘렀고 바다를 다스리시고 하늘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이시기에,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기에 우리의 뿔이 높아지고 우리의 방패를 하나님이 견고하게 하시고 우리의 왕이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하면서 우리의 군사수가 얼마고 우리나라의 경쟁력이 얼마고 경제력이 얼마고 이래서 우리나라의 뭐 뿔이 높아지고 방패가 높아지고 견고해지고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나의 민족의, 우리 공동체의 어떠함이 우리의 정체성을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우리 공동체 그리고 나라는 사람의 정체성을 부여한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피프리도 여러분이 어떤 자인가를 돌아볼 때에 나의 어떠함에 주목하기보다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주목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데 그 위대한 분의 자녀라는 것, 여기에 우리의 정체성을 부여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수련회죠. 수련회인데 이따 저녁에 같이 예배할 때 또 어쩌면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지만 우리의 정체성은 나의 어떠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우리 정체성이 하나님의 어떠함으로부터 비롯되는 거죠. 그쵸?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신실하심과 위대하심, 세상을 다스리시고 창조하심, 우리를 구원하심, 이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묵상하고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 가운데에서 나라는 존재를 발견하고 찾아가는 우리 피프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곧 8시 반에 교회에서 만날 텐데 우리 같이 씻고 오세요. 네, 씻고 잘 만나서 오늘 내일 즐거운 시간 주 안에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정체성을 하나님의 어떠하심에서 찾겠습니다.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주의 성품과 위대하심을 우리가 묵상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에서 우리가 정체성을 발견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특별히 수련회인데 이 수련회의 시간들이 하나님과의 좋은 추억을, 그리고 우리 동역자들과의 아름다운 추억을 쌓으며 나아가는 은혜 시간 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능히 누구도 대적할 수 없는 정말 전지전능하시고 너무나 높으시고 창조주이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엄청난 분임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정체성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함에서 비롯됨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우리의 정체성의 근간이 됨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피프리의 삶에 나의 어떠함에 주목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주목하게 하셔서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우리의 정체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수련회입니다. 오가는 발걸음 무엇보다 안전 허락하시고 코로나의 위협으로부터 우리 공동체를 지켜주시고 또한 주님 안에서 정말 즐거운 추억을, 하나님과의 추억을, 또 우리 동역자들과의 추억을 쌓으며 나아가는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 내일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도 고생 많으셨고 곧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